안녕하세요. 예, 어, 오렌지 카운티의 플라센티아의 소중한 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여러분, 여름에 굉장히 덥고 피곤하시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또 이 여름을 능히 거뜬히 이겨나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우리가 믿음이라면 여러분 막연하게 생각되는데 이 믿음을 좀 구체화시켜서 어, 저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믿음은 기도와 아, 행동이다. 기도 플러스 행동이다. 아, 이 제목으로 어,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십이 년 전으로 어, 기억합니다. 에, 부산에 있는 호산나 교회라고 어, 제가 집회를 했는데요. 그 집회한 다음에 우리 호산나 교회 고등부 전도사님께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 우리 고등부 여름 수련회 강사로 좀 왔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제가 또 고등부는 처음으로 강사를 하기 때문에 에, 좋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도사님이 오실 때에 에, 양복을 입고 오지 마라. 어, 또 그냥 간편한 차림으로 어, 반바지에 운동화 차림으로 어, 그렇게 오라고. 제가 어, 강사로 갈 때 늘 양복을 입고 갔지 이런 운동화 차림에 반바지로 입고 오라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고등부니까 아, 그렇게 고등부에 맞춰서 하나 이제 그렇게 에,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그 지역이 에, 수련회 장소가 무척산 기도원이었습니다. 그 무척산 기도원, 여러분 부산 옆에 무척산이라는 어, 산이 있는데 그 위에 기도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어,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양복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 고등부 교사 부장님이 저를 이제 마중을 나왔는데 왜 양복을 입고 오셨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해서 가져왔다니까 실제로 무척, 무척산 밑으로 이 차를 가지고 가서 거기에서 이제 에, 걸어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차가 올라갈 수 없고 어, 걸어서 한, 한 시간 반 내지 두 시간을 <laughs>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 찬물을 병 보틀 워터에 이렇게 에, 아이스 된 것을 에, 이제 지고 어, 성경책 하나 넣고 그렇게 해서 실제로 짧은 바지, 반바지에 운동화 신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올라갔습니다.
무척산 기도원, 무척 올라갔습니다. 예, 정말 무척 올라가는 <laughs> 산이었습니다. 어, 이런 데서 어떻게 고등부가 올라갔냐니까 고등부는 다 걸어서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도 이 산을 타는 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탔습니다. 그런데 입에 단내가 나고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쉬어가지고 물을 마시고 올라갔습니다. 어, 한 삼십 도 가파른 곳이니까요. 굉장히 참 험한 산이었어요. 그런데 그 위에 기도원이 있다는 것은 제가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올라가 보니까 이제 플랜카드가 앞에 다 걸려져 있는데요. 에, 고등부 호산나교회 고등부 수련회 해가지고 제목이 김순례 집사님을 고쳐주옵소서요. 처음에 들어가고 그 플래카드를 입구에서 보니까 우리 고등부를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런 수련회 제목이 아니고 고등부 수련회인데요. 어, 김순례 집사님을 고쳐주시옵소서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한테 물어보니까 루푸스병, 근육무력증, 어, 그렇게 해서 주저앉아 있는 집사님 한 분이 계신데 우리 고등부에서 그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수련회에서 그 같은 교회 집사님을 위해서 그 집사님을 낫게 해달라고 고등부가 합심해서 어, 수련회 제목을 그렇게 놨다는 거예요. 제가 닭살이 돋고 여기에 이 수련회에 강사로 온 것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그러나 그 확신 가운데 분명히 김순례 집사님을 보지는 못했지만 이 고등부의 믿음을 통해서 고쳐주실 것이다, 이런 확신이 오고 그 기적적인 역사적인 사건의 현장 속에 내가 강사로 왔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수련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첫날, 둘째 날 하고 있는 가운데서 앞에서 어떤 여자분이, 고등부가 다 앉아 있는데 여자분이 앞에 앉아서 그렇게 울어요. 저는 뭐 교사분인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김순례 집사님인 거예요. 김순례 집사님인데 일어서지를 못하고 다리가 팔처럼 가늘어요. 다리가 팔처럼 가늘고 주저앉아 있어요. 걷지를 못해요. 그리고 주저앉아 있으면서 그렇게 울어요. 김순례 집사님이 직접 그 자리에 오신 것입니다. 제가 어떻게 헬기를 동원하셨나요? 어떻게 저분을 모시고 오셨나요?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놀라운 대답을 들었습니다. 고등부가 조를 짜가지고 일곱 명씩 조를 짜가지고 이 김순례 집사님을 담요에 싸가지고 어, 그 무척산을 올라왔다는 거예요. 제가 삼십 분을 가도 헉헉대고 엄청나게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등부가 남녀가 같이 에, 담요에 김순례 집사님을 싸고 조를 바꿔가면서 그렇게 삼십 도 가파른 그 위험한 산길을 이 김순례 집사님을 들고 올라왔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듣는 순간 확실히 고쳐주신다. 오늘 마지막 날에 예수 이름을 부르자. 저는 마음을 다짐하고 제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에 드디어 어, 정말 김순례 집사님을 어, 단상으로 어, 이렇게 올렸습니다. 선생님이 안고 올라왔습니다. 고등부 선생님을 다 불렀습니다. 그래서 단상 위로 다 올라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손을 어깨에 얹고 또 손에 손을 다 우리 선생님들이 얹고 기도를 했는데 제가 딱 세 번 외쳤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김순례 집사님은 일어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루푸스병은 물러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일어나라 했더니요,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 벌떡 일어나는 것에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 김순례 집사님이 일어나서 단상으로 떨어지는 줄 알고 저는 콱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허리에 힘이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슬쩍 놓았습니다. 놓았는데 김순례 집사님이 그 망아지가 처음에 이렇게 뱃속에서 나올 때 툭 떨어져 가지고 다리를 막 떨면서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그런 모습으로 이 김순례 집사님이 다리를 떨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 모습을 이 고등부가 다 보면서 고등부가 눈에는 눈물이 나는데 얼굴은 웃고 있어요. 그러면서 막 찬양을 하는데 두 시간을 쉬지 않고 찬양을 하는데요. 이, 이 모습을 고등부가 같이 다 기적의 현장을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현실 속에서 정말 이 믿음이라는 것은 기도와 행동이 같이 어우러질 때에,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중풍병자 환자를 친구 네 명이 이 친구 살려야 되겠다고 기도했을 겁니다. 그 기도한 가운데 행동으로 어, 들것에 들어서 예수님에게로 막 갑니다. 예수님에게로 갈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이 있는 집을 둘러싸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 같으면요, 포기합니다. 그까지는 할 수 있죠. 그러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일 하자, 다음 주에 하자. 다음 주에 언제 합니까? 미뤄지게 되죠. 그런데 에, 기발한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 중풍병자 아, 환자의 친구들은 지붕 위를 올라가서 지붕을 뚫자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지붕 위에 올라갈 때 그 사다리도 필요하고 또 그 지붕을 뚫어서 예수님에게로 내릴 때에 그 튼튼한 끈도 필요했을 거예요. 그러나 어떻게 구입했는지 다 구입해서 지붕 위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을 때 그 어려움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또 친구 살리기 위해서 어, 지붕을 뚫었습니다. 지붕 뚫을 때에 에, 여러분 예산이 얼마나 듭니까? 그것을 또 어, 어떻게 리커버 해야 됩니까? 이런 것을 따지지 않고 친구 살리기 위해서 정말 예수님에게로 데려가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들것이 예수님 앞으로 내려왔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데도 내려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중풍병의 근원은 죄에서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죄를 오직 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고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사함을 선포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머리가 아플 때 아스피린이나 애드빌을 먹습니다. 그러나 먹을 때 그때뿐이고 계속해서 열이 난다면 병원에 가봐야 합니다. 병원에 갔을 때에 폐렴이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는 아, 애드빌을 먹고 아스피린을 먹으면 안 됩니다. 폐렴에 대한 약을 먹어야 열이 내리듯이 오늘 이 중풍병의 근원이 죄에서 왔습니다. 죄 해결은 오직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려 하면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죄를 해결받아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평안이 오고 오늘 이 시간에 평안한 마음으로 형통케 되는 오늘 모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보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그게 믿음입니다. 노를 저을 때도 한 곳에만 저으면 뺑뺑뺑 그 자리에서 돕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행동하고 기도하고 행동하면 앞으로 쭉쭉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중풍병 환자의 그 친구들처럼 또 이 호산나교회 고등부 학생들처럼 정말 기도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그 믿음이야말로 오늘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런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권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기도한 것에 결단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열매와 기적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가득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